경북도청이 안동 예천으로 이전한 지 어느덧 오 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처음 계획과는 달리 지역의 균형 발전을 이끌 지속 가능한 도시의 모습을 갖추지 못했다는 평가가 잇따랐는데요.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 등 경북 지역의 행정개편 움직임이 일며 한동안 지지부진했던 안동·예천 행정통합 논의가 다시 떠올랐습니다. 안동·예천 행정통합 정책토론회 장면 영상으로 함께하시죠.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지방 소멸 위기가 중요한 사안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도청이 소재해 있는 대표적인 중소규모의 시라고 할 수 있는 안동시와 예천군의 그 통합 문제는 어, 성공 선도 모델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안동 예천의 행정구역 통합은 두 가지 측면에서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인구 소멸에 따른 지역 소멸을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그 도청 예정 신도시의 완성을 통해서 경북 북부 지역의 성장 거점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반드시 통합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중차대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안동 예천이 통합하지 않고는 성장 거점 도시를 확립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안동 예천은 반드시 통합이 되어 가지고 우리가 도청 유치를 할 적에 지역 균형 발전과 신성장 거점 도시를 인구 십만 자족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안동 예천이 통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행정통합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점진적인 방법을 우리가 사용을 해서 서로 간에 이 연계 협력을 하고 교류하고 해서 공감대를 형성해서 행정통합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그런 전략도 우리가 이 주민 편의라 하는 이 큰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